안녕하세요. 친구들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일주일 만에 보니까 찬양도 잘하고 기도도 잘하고 너무너무 멋있어서 전도사님도 너무 행복해요. 우리 친구들 정말 멋있고 예쁘게 예배 잘 드려서 전도사님이 오늘 한 친구를 소개시켜주려고 데리고 왔어요. 그 친구 이름이 뭘까? 뭐지? 그 친구 이름은 바로 꼬미예요.
꼬미?
꼬미는 어떤 친구일까? 한번 만나보고 싶지 않아요? 꼬미는 우리 친구들 너무 만나고 싶대요. 자, 우리 한번 꼬미 불러볼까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꼬미야! 저
꼬미 어디 갔죠?
네. 여기가 어디일까요? 아, 꼬미네 집인가 봐요. 꼬미가 뭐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부엉이도 있네. 그러네. 오, 맞아요. 꼬미네 집인데 우리 꼬미가 뭐하고 있는지 조금 더 가까이 가봐요. 아, 어? 꼬미가 자고 있어요. 여기 엄마랑 아빠, 그리고 형아, 누나, 저기 끝에 막내 꼬미까지 꼬미네 다섯 식구가 한 방에 모여서
진짜 그러네요.
오, 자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 꼬미가 잠에서 깨어났어요. 으앙, 엄마! 꼬미야, 왜 벌써 일어났어? 아직 밤인데? 엄마, 밖에서 무서운 소리가 들렸어요. 괴물인 것 같아요. 꼬미가 엉엉 울기 시작하자 꼬미네 엄마는 꼬미를 달래주면서 이야기하셨어요. 꼬미야, 아니야, 괜찮아. 혹시 그거 알아? 예수님이 우리를 항상 지켜주고 계셔. 그러니까 안심하고 다시 코하렴. 아니에요. 분명히 귀신 소리 났단 말이에요. 무서운 괴물이 나를 잡아가면 어떡해요? 꼬미가 계속 울자 결국 어쩔 수 없이 꼬미네 가족은 꼬미를 위해서 밖으로 나가보기로 했어요. 무슨 컴컴한 어두운 숲속을 꼬미네 가족이 다 같이 걷고 있어요. 그런데 저기서 이상한 소리가 나요.
어? 엄마! 무서운 귀신 소리, 괴물 소리가 났어요. 응. 꼬미야, 잘 봐. 이거는 귀신 소리가 아니라 나뭇가지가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야. 어? 진짜네? 나뭇가지 소리였잖아. 그래, 우리 한번 계속 가보자. 자, 오, 저기 물속에서 뭔가 첨벙 튀어올랐어요. 엄마, 아빠, 저기 괴물이에요. 그래, 우리 친구들 다 아네. 그래, 꼬미야. 저거는 작은 개구리잖아. 개구리가 물속에서 튀어나온 거야. 어? 진짜네? 우리 친구들도 다 아는데 나만 몰랐네? 응. 작은 개구리였어요. 정말 아무것도 없네. 꼬미는 귀신도 아니고 괴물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괜히 무서워했지 뭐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도 무서워하는 거 있어요? 무서워하는 게 없는 친구들도 있지만 무서워하는 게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네.
근데 나 만화책 좋은데.
오, 그래요? 그렇구나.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일 무서운 것을 물리치신 이야기가 나와요. 자, 우리 하고 싶은 말 너무너무 많지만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
네.
네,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와, 사람들이 정말 많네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가르쳐주고 계셨어요. 와, 정말 예수님의 말씀은 놀라워. 마치 하나님의 말씀 같아. 사람들은 귀를 쫑긋, 쫑긋, 우리 친구들처럼 쫑긋, 귀를 쫑긋 세우고 예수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여기에는 무서운 귀신에게 붙잡힌 사람도 있었는데 그 사람이 귀신이 시키는 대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한 거예요. 예수님! 당신은 우리랑 아무 상관도 없잖아요. 여기 왜 내려오셨어요? 예수님! 나는 당신이 누군지 알아요. 당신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무서운 귀신 들린 사람이 마구마구 소리를 지르자 여기에 있던 사람들은 무서워서 벌벌 떨기 시작했어요. 저게 뭐야? 예수님도 무서워하셨을까요?
아니요.
예수님도 무서워 하셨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오히려 못된 귀신을 혼내셨어요. 너 이 녀석! 조용히 해! 그리고 당장 그 사람에게서 나가! 그러자 너무 빨리 지나갔는데 귀신이 이 사람을 떠나갔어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깨끗하게 고쳐주셨을 뿐만 아니라 귀신을 저 멀리 내쫓아버리신 거예요.
와.
이곳에 있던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 무서운 귀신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불이 나게 도망가 버렸어. 예수님께 귀신을 내쫓는 능력이 있나 봐. 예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다. 와, 예수님께서 귀신을 무찔러 버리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귀신을 물리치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귀신보다도 훨씬 강하시고 또 훨씬 크신 분이시거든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귀신은 절대로 예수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 친구들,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그건 바로 무서운 귀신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죠. 어떤 친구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전도사님, 저는 귀신보다 힘이 약한데요? 저는 연약한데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아요. 귀신을 무찌르신, 귀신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하고 항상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아무리 무서운 귀신도 절대 우리 친구들을 이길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 항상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 가운데 꼬미처럼 캄캄한 밤에 너무 무서워. 나는 괴물이 너무 싫어. 난 밤에 혼자 자기가 너무 무서워 하는 친구들 있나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는 절대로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나를 항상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나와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아침에도 낮에도 그리고 아주 아주 깜깜한 밤에도 예수님이 항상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지켜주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예수님만 믿고 더 이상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죠? 더 용감하고 씩씩한 어린이들 될 수 있죠? 네, 좋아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은 제일 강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나를 항상 지켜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할 거예요. 자, 기도손 혹시 모르는 친구 있어요? 기도손? 기도손 알지? 기도손 전도사님 보여주세요. 자, 기도손. 기도손 한 친구, 우리 친구들 너무 멋있어요. 자, 기도는 꼭. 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해요. 나를 항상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아침에도 낮에도 밤에도 예수님과 함께 할래요. 예수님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말씀 씩씩하게 잘 들어줘서 고마워요. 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